하나, 둘, 셋. 에버랜드 사내 연애 팁.
에버랜드 사내 연애 팁. 안 하는 게 낫다. 하지 말라.
CC보다 나쁘다.
에버랜드 연애는 맞아.
불장난이다.
불장난 인스턴트.
약간 싸구려야. <laughs> 싼 맛에.
두 분 어떤 관계세요?
신나게 놀아요. 퀴즈퀴즈 팡팡.
파파.
신비에서 퀴즈 커버리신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휘몰아치는 거센 폭풍, 폭풍이신 허리케인 속으로.
너무 싫어. 깜짝이야. 네, 에버랜드에서 만나가지고.
애증의 관계?
네, 애증의 관계죠.
애증의 관계.
애증의 관계.
어떻게 알게 된 관계세요?
같이 일은 하진 않았고 제가 이 누나 일하는 공간으로 많이 쉬러 갔었는데.
우당탕탕 들어와서 팅커벨 등장 이러고 들어와서 뭐하는 애지? 이러다가 친해져서 결국 제가 이제 얘 있는 곳으로 옮겨서 같이 근무를 했던 사이.
하나, 둘, 셋.
나는 에버랜드의 얼굴로 뽑혔다.
나는 에버랜드의 얼굴로 뽑혔다.
하나, 둘, 셋.
오!
나도. 얼굴 그러니까 잘생겼다는 건 아니고 나 정도면 귀엽게 생겼다. <laughs> 그때 일할 때 자신감이 없진 않았어가지고.
난 면접 들어가자마자 알았어. 합격이구나. <laughs> 난 합격이구나, 됐다. 여기서 일한다. 그리고 심지어 전 좀 심심찮게 애대전이라고 대신 전해드립니다. 올라왔었어. 얘는 안 올라왔었어.
나도 올라갔었어.
약간 유명한 사람들은 호칭이 하나씩 붙는데 일단 아메 왕자님 한 분 계시고 썬더폴스에서도 잘생긴 분 한 분 계셨고 그리고 하나, 둘, 셋.
아, 아메 왕자님. 하나, 둘, 셋. 기억에 남는 우리의 근무 에피소드.
기억에 남는 우리의 근무 에피소드.
그 외국인 손님이 바이킹 바로 여기 거기 탔는데 손님이 뭔가 토를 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떡해요?
느낌이 와.
저는 저기 탄 사람 토할 것 같아요. 막 이러고 있었어요. 보통 사람이라면은 앞에다가 하니까 그래도 안 흐르거든요. 근데 갑자기 외국인 손님이 고개를 옆으로 이렇게 내밀더니 손님 바로 거기가 대기줄이어가지고 바이킹 이렇게 움직이니까 토로 선을 이렇게 쑥 그어져가지고.
외국인은 그런 거 없어. 토가 이렇게 쭉. 난 손님이 토하는 거 너무 좋아.
토하는 게?
일단 손님들이 너무 길고 화가 나 있는 상태라서 엄청 예민한데 치우는 그 순간 손님들이 막 괜히 막 열심히 치는 척, 막 냄새 맡고 헛구역질 하는 척, 손님들이 막 어떡해 불쌍해 이래서 전혀 나한테 화를 안 내. 난 손님이 토하는 거 너무 좋아. 그리고 나는 비위가 세서.
하나, 둘, 셋. 알바생들만 아는 에버랜드의 숨겨진 추천거리.
알바생들만 아는 에버랜드의 숨겨진 추천거리. 의외로 5월 5일날 티익스프레스 줄 짧다.
아, 맞아. 어린이날보다 어린이날 전날이 진짜 사람 많고, 어린이날은 성인들보다는 아무래도 가족 단위가 많으니까 티익스프레스가 30분인데 피터팬이 120분이고 그랬나?
그리고 난 사파리 필요 없다, 나는 키만 조진다 이러면 무조건 어린이날도 괜찮고, 손님 제일 많은 날은 할로윈? 나는
할로윈 시즌 때는 그냥 아예 많고.
이 10월 한 달 동안은 그냥 안 가는 게 좋다.
할로윈 축제 갈 거면은 축제 기간 시작하고 한 3일? 그때 가면은 웬만한 거 다 볼 수 있어요.
맞아, 맞아.
나는 에버랜드 가면 항상 사 먹는 거 그거야. 오징어.
아, 오징어 버터구이 진짜 맛있어요. 다른 데서 파는 거랑은 다른 느낌? 꿀팁은 한 6시 이후면은 엄청 빠져가지고 그때 타는 것도.
성인분들은 그때 사진 찍을 거 다 찍고 퍼레이드 볼 거 다 보고 애들이 좀 빠진 다음에 놀이기구를 즐기면 좀 빠르게 탈 수 있다.
진짜 6시 이후에 호다닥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후루룩 하고 다 돌아도 다 타요 진짜.
굳이 바이킹을 120분 기다려서 난 타는 이유를 모르겠어 진짜. <laughs> 하나 둘 셋.
일하는 상대방 모습 따라하기.
일하는 상대방 모습 따라하기. 어서오세요. 왜냐면 <laughs> 처음 맨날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 막 환영합니다.
이 누나는 말로는 손님한테 대충 할 거라고 하는데 손님 괜찮으신가요? 손님 이쪽으로 가실게요.
남자 캐스트들은 아무리 그래도 약간 불만이 안 들어오는데 여자 캐스트들은 막 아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어서오세요 막 환영합니다 이러면 바로 불만 들어오고, 남자애들은 오히려 건방진 매력이 있어야 중학생들이 막 아, 오빠 잘생겼어요 그러면 이렇게 막 이런 거 하고 그럼 칭찬메일 다음날 4개씩 들어와. 나는 막 하루 종일 똥 치우고 오줌 치우고 토 치우고 해도 나는 없는 거야. 토를 했구나, 오줌을 쌌구나.
약간 손님이 불만 들어올 것 같다 그러면 갑자기 찢어져. 손님 괜찮으신가요?
기운이 있어. 이 손님 지금 불만 든다. 아, 네, 하다 손님 정말 죄송합니다. 뭐 도와드릴까요? <laughs> 그 손님 특징이 뭔지 알아? 갑자기 말을 딱 멈추고 나를 이렇게 본다. 그리고 명찰 봐.
명찰을 본다는 것 자체가 여기서 큰일 난다.
연간 회원권 걸고 있다 100%야.
저희 할 때는 막 멘트 이상한 거 하면 안 되고 웬만하면 지정된 거 하고 막.
전설로 남은 거 있잖아. 갑자기 신나고 빵댕이 흔들어! 막 이러면서 갑자기 너 미친 거 아니야? 나 지금 밥 먹으러 지나가고 있는데 갑자기 빵댕이 흔들어! 그런 거 많았지.
이건 좀 마음이 아프다 벌써.
시작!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손님에게 들은 최악의 말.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손님에게 들은 최악의 말. 모유 수유실을 박차 없이 야이 가짜 년들아 이러고 갑자기 우리가 총동.
니까짓 게 뭔데 나를 막아? 니네 애미애비가 그렇게 가르쳤냐? 족같은 새끼야.
맞아. 나 무슨 중동 아저씨가 갑자기 hey hey 막 이래. Hey you 이래서 내가 네? 이러니 갑자기 이러고 갔어. 너무 싫었어. 근데 진짜 신고하고 싶었어 그거.
일본인 야쿠자 같이 생긴 사람들이 한번 담배를 펴가지고 비 smoking 삐 no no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깨 툭툭 거리면서 かわいいかわいい 이러고 갔는데 아 진짜 이게 일하고 있으니까 약해.
애들 데리고 와가지고 애가 분명 옆에 듣고 있는데 만만한 것들이 막 이렇게 가짜는 것들이 이렇게 얘기할 때마다 애기가 뭘 배우려고. 근데 하여튼 이상한 손님 많았다.
좋은 손님도 많았고.
좋은 손님도 진짜 많았지.
하나 둘 셋.
손님에게 호감이 생겨본 적이 있다. 하나 둘 셋. Yes. 뭐야? 왜?
저는 그냥 손님만 보면 화가 나요. <laughs> 진짜로.
솔직히 난 남자들 사지멀쩡하면 한 번씩 다 좋아해가지고.
한번 이 누나가 갑자기 무전기로 몇 번째 앉은 사람 너무 잘생겼다고 빨리 봐달라고.
배 조금만 더 돌려주면 안 되냐고 <laughs> 제발. 근데 항상 여자친구가 있다.
에버랜드 주로 커플이니까.
환영합니다. 에버랜드입니다. 갑자기 죄송한데 혹시 여자친구 있으세요? 갑자기 좀 이상하고 너무 잘생긴 사람 많이 와. 너무 좋아. 근무환경 좋았어.
연예인들이 오면은 바이킹을 탈 때 마스크를 다 끼고 모자를 끼고 타요. 근데 바이킹이 돌아가고 위로 올라가면 갑자기 마스크를 벗어. 마스크를 벗으면서 그러면 사람들이 밑에서 뭐야 쟤 누구야 누구야 누군가 봐 이러면서 막 갑자기 다시 마스크를 써.
즐겨 즐겨. 시선 의식하면 갑자기 모자를 갑자기 막 이렇게.
맞아.
마스크를 갑자기 막 이렇게.
때리고.
하나, 둘, 셋. 에버랜드 사내 연애 팁.
에버랜드 사내 연애 팁. 안 하는 게 낫다. 하지 말라.
CC보다 나쁘다. CC는 휴학할 수 있지만 에버랜드는 통장이 끊긴다.
퇴사. <laughs> 이렇게 일하다가 헤어지면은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피곤해요.
다음날 갑자기 출근 안 해.
맞아.
지각해. 근데 눈 이렇게 부어있어. 왜 이렇게 늦었어? 이랬더니 저 헤어졌어요. <laughs> 눈물이 이렇게 쭈르. 환영합니다. 어서 오세요. <laughs> 갑자기 고개 다 돌려.
에버랜드 연애는 맞아.
불장난이다.
불장난 인스턴트.
약간 싸구려야. <laughs> 싼 맛에.
그 썸도 무슨
가성비 넘쳐. <laughs> 멀리도 안 나가.
에버랜드 안에서.
봄인데 석촌호수 이런 거 안 가. 영단일걸 삑 찍고 들어와가지고 거기서 닭꼬치 먹으면서. <laughs> 내가 에버랜드 일을 하고 있다. 근데 같이 일하는 애가 괜찮아 보여. 그럼 꼭 강남 가는 버스를 타서 강남 이렇게 한 바퀴 돌아야 돼. 그러면 내가 얼마나 갇혀 있어서 눈이 그냥 바닥을 치는구나. 괜히 러쉬 이런 데 들어가서 아, 그래 원래 사람들 이런 냄새가 나야지. <laughs> 에버랜드 앞쪽에 있는 숙소시설 이용하지 마라.
비밀로 한다면 아 맞아.
<laughs> 소문이 진짜 연령대가 평균 한 22세, 23세여서 그런 소문이 제일 재밌을 나이야.
진짜 밤에 갑자기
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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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거의 여왕벌이었어. 갑자기 남자 되게 많대. 아무도 없는데.
여왕벌
마지막으로 둘은 어떤 관계로 남고 싶으세요?
저희 둘은 결혼을 한다면 아니 따로 따로 냉장고 맞춰주는 사이가 되지 않을까.
냉장고.
부의 상징이죠. 500만 원이니까.
저는 그냥 지금 이대로
오, <laughs> 너무 싫어.
친한 누나도 아니고 그냥 친누나 같은 딱 그 느낌으로 이어갔으면 좋겠다. 좀 오글거리는데.
화이팅!
화이팅!
너무 싫어, 진짜. 너무 싫어. 아, 너무 싫어. 소름 돋았어, 진짜.